안녕하세요. 초등교사 이서윤의 초등생활 처방전입니다. 벌써 1월 말이네요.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른지 모르겠어요. 잘 지내고 계시죠? 우리 아이들 방학 숙제로 일기 잘 쓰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오늘은요, 일기 쓰기를 주제로 할 거예요. 이 영상을 좀 집중하게 하기 위해서 제 PR을 잠깐 하자면, 저는 제 이름으로 지금까지 나온 책이 20권이 됐어요. 더 나올 책들은 빼고, 그리고 이제 ebs 이제 공채 강사 시험을 볼 때도 이 글쓰기 강좌를 기획을 해가지고 냈습니다. 네, 물론 그대로 프로그램이 나온 건 아니었는데 책방 글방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기도 했습니다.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, 글쓰기에 관심이 많은 교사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좀 끝까지 봐달라라는 거고요. 이 영상을 보시면서 그 자료들을 제가 일기 쓰기에 도움될 자료들을 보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. 그래서 제가 일기 쓰기를 어떤 고민이 있냐라고 커뮤니티랑 뭐 블로그랑 SNS에서 고민을 받았는데요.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고 계셨고, 그 부분 중에 많은 것들이 내가 뭐 글쓰기를 너무 싫어한다, 뭐 일기 쓰기를 할 때 뭐 써요? 맨날 이렇게 한다. 그다음에 내용 분량이 별로 안 채워지고 항상 느낀 점도 재밌어 좋았다 이렇게 단순하게 끝난다. 글씨 쓰기, 맞춤법, 띄어쓰기 이런 것들로 고민을 많이 하고 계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런 내용들을 말씀을 다 드릴 거고요. 이제 사실 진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요, 글쓰기를 잘해야 된다라고 글쓰기를 좀 좋아하지 않는 친구들한테 말을 하는 것은요, 노래 부르기나 그림 그리기를 잘 못하는 친구들한테 야, 너 노래 진짜 중요하니까 노래 잘 불러야 돼. 노래 불러봐. 그림 진짜 중요하니까 그림 잘 그려야 돼. 그림 꼭 그려봐. 이거랑 똑같다는 거예요. 왜냐면 글쓰기도요, 타고난 강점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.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똑같이 10을 훈련을 해도 어떤 사람은 이만큼 효과가 나고요, 어떤 사람은 요만큼 효과가 나요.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, 저는 글쓰기를 업으로 하면서 살고 있지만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부모님들 중에서 글쓰기하고 전혀 상관없이 그런 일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는 글쓰기가 꼭 엄청 잘해야 돼 이렇게 부담을 가지는 그런 영역이 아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좀 마음을 편하게 가지셔도 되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등교육이라는 것은 이 전반적인 모든 것들을 좀 경험을 해보고 이 최소한의 어떤 초등 수준까지 끌어올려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정도의 목표를 가지고 일기 쓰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일기 쓰기에 대해서 저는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첫 번째는요, 쓸 내용이 없다, 어떤 내용으로 채워야 될지를 모르겠다 라고 하는 친구들이에요. 똑같은 축구라는 주제를 가지고도 어떤 애들은 참 재미있게 길게 막 쓰는데 어떤 애들은 진짜 짧게 뭐 했다, 이겼다, 참 좋았다 이렇게만 쓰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어떤 내용을 실감나게 정말 많은 내용을 쓰게 하기 위해서는요, 더 자세하고 더 구체적으로 써야 됩니다. 그래서 더 자세히 더 구체적으로 게임을 저는 하는데요. 그게 어떤 거냐면 교실의 장면을 보고 내가 보이는 거 또는 생각나는 거를 최대한 끌어내서 뭐 20가지를 쓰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우유곽을 보고 이 우유곽에서 보이는 거 또는 내가 관련된 어떤 경험, 관련된 생각을 최대한 20가지 써보기 뭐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러면 그 20가지를 어떻게든 끌어내야 되는 겁니다. 제가 이제 드리는 학습지도요, 어떤 한 그림이 있어요. 어떤 사진이 있어요. 그거를 보고 거기에서 관찰을 할 수 있는 거 또는 생각나는 거, 그것과 관련된 경험을 최대한 계속 끌어내서 20가지는 써보는 거예요. 쓰기를 싫어한다, 좀 저학년이다 라고 하면 가족들끼리 릴레이 말하기 게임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그림을 보고 생각나는 거를 하나씩 가족끼리 돌아가면서 말을 하다가 말을 못하는 사람이 지는 겁니다. 이 게임의 목표는요, 더 자세하게, 더 구체적으로 쓰는 것을 연습을 하는 거예요. 결국에는 일기도 이 수많은 우리의 오늘 하루의 장면 중에 한 장면을 골라내서 그 장면에 대한 걸 더 자세하고 더 구체적으로 쓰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이 말과 글을 더 잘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100을 생각을 하면 그 중에 20이나 30이 말이나 글로 표현된다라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걸 생각하고 더 많은 걸 관찰하고 하기 위해서 그걸 연습을 하는 겁니다. 더 자세하게, 더 구체적으로 게임을 말씀을 드렸고요. 두 번째는요, 느낀 점을 잘 못 쓰는 친구들을 위한 거예요. 그래서 그 느낀 점을 왜 못 쓰냐면 어떤 감정 언어들로 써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일기장 앞에 붙여주는 종이들이 있는데 그 종이 중에 하나는요, 감정사전이에요. 거기에는 그 다양한 감정 어휘들이 쭉 있습니다. 그 중에서 골라서 쓰라고 합니다. 그리고 그 감정사전 종이도 제가 공유를 해드릴게요. 또 아이들한테 직유법이나 은유법을 좀 연습을 시키고 싶은데 그거는 6학년 때 그 용어가 나와요. 그래서 그냥 하늘은 뭐와 같다 이런 식으로 칠판을 쓴 다음에 그 뭐가 뭐가 될 수 있는지를 돌아가면서 한번 다 말을 해보게 하는 거예요. 그 이유까지. 그래서 말을 못하면 또 지는 거죠. 이것도 자꾸 생각해보는 게임이고요. 또 이제 마음을 물건으로 표현하기, 마음을 색깔로 표현하기, 이걸로 내 감정을 표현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은 친구가 나에게 오늘은 같이 못 놀아 라고 말을 했다. 그래서 기분이 안 좋았다 이렇게만 쓰잖아요. 그때 이제 이렇게 쓰는 게 하는 거예요. 내 기분은 맛없는 빵을 먹는 기분이었다. 그러니까 내 기분을 맛없는 빵이라는 물건으로 비유를 한 거죠. 오늘 하루는 검정색이다. 엉망진창이다. 오늘 하루를 색깔로 비유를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내 마음을 색깔로 한번 비유를 해볼래? 내 마음을 물건으로 비유를 해볼래? 이렇게 하면은 좀 아이들이 감정을 표현하기를 수월해 하더라고요. 그래서 평소에 엄마랑 대화를 할 때도 아, 엄마 오늘 기분이 좀 코코아 같은데 넌 어때? <laughs> 이런 식으로 해도 좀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제가 미션지 종이를 또 아이한테 붙여줍니다. 이 감정사전 한 장, 미션지 한 장을 붙여주는데 그 미션지 한 장에 들어가야 할 내용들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5가지예요. 1은 대화글, 따옴표에 있는 그 대화글은 2줄 이상 쓴다. 실감나게 더 보이거든요, 글이. 두 번째, 소리를 흉내내는 말, 의성어, 모양을 흉내내는 말, 의태어가 꼭 들어가도록 쓴다. 그 다음에 세 번째요. 내 감정을 나타내는 말을 다양하게 쓴다. 감정사전에서 골라 쓰거나 마음을 색깔이나 물건으로 표현해서 쓴다. 네 번째는 일기를 들은 사람이 궁금한 것이 더 이상 없도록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쓴다. 그 다음 마지막으로 10줄 이상은 채운다. 이게 일기 쓰기, 매번 일기 쓰기의 미션입니다. 이 미션을 채우도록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 미션을 채워가지고 와라 하고 미션지를 옆에다 놔두고 그 다음날 다시 쓰게 하면은요, 이제 이 아이가 가지고 온 것 중에서 미션이 이제 클리어가 된 부분에 동그라미를 확 쳐주면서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. 그래서 아, 이 미션만큼은 좀 채워보는 걸로 연습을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요, 주제를 찾는 거예요. 우리 애가 어떤 거를 좀 일기를 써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라고 하면은 오늘 하루 있었던 일을 좀 시간에 따라서 장소에 따라서 엄마랑 같이 쭉 돌이켜보는 그런 시간이 있어야 하겠고요. 그 다음에 또 일기 쓰기의 다양한 형식들을 알려주면은 좀 영감이 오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만화일기, 관찰일기, 주장일기, 뭐 뉴스일기, 사진이나 입장권 붙인 일기 등 다양한 형식들을 제가 또 드린 자료에 좀 공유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 중에 한번 골라볼까? 또는 정말 쓸 게 없을 때 주제 글쓰기 많은 선생님들이 하고 계시죠. 그래서 다양한 주제들을 주제 목록으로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일기 쓰기에 붙여주는 종이가 감정사전이랑 아까 그 미션지랑 이 주제 목록을 붙여줍니다. 그럼 그 주제 목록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글을 쓰는 건데요. 뭐 예를 들면 이제 내가 만약 어떤 프로그램의 PD라면 어떻게 기획을 할 것인가, 또는 10년 후에 나의 모습은 어떻게 할 것인가, 우리 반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는 누구인가, 이런 다양한 주제들을 가지고 글을 쓰게 하는 거예요. 일기 대신에. 그래서 주제 찾기까지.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어요. 첫 번째는 더 자세하고 더 구체적으로 게임을 통해서 좀 자세하게 쓰는 연습을 해라. 두 번째는 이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어휘랑 그런 방법들을 알려줘가지고 한번 써보게 해라. 근데 그 중에서는 그 미션지 활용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미션은 최소한 완수하게 해달라. 그 부분에 있어서는 칭찬을 해달라. 이 마지막으로는 정말 쓸 게 없을 때는 이 주제 목록들을 제공을 해서 그 다양한 형식과 다양한 주제의 글쓰기를 한번 해봐라 라는 거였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맞춤법에 대해서는요, 사실은 저는 지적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. 시간의 차이는 있어요. 그 맞춤법이 언제 고쳐지는지 시간의 차이는 있지만 저희 반의 5학년 친구는 정말 글쓰기를 너무 잘했어요. 내용이 너무 정말 흥미로웠고 창의적이었는데 맞춤법은요 진짜 엉망이었거든요. 이제 5학년 지나고 말쯤 되니까 다 고쳐지더라고요. 이 친구는 책도 정말 많이 읽었어요. 이 맞춤법에 대해서는요 마음 편하게 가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. 지적을 많이 하시지 마시고 아이가 물어보거나 아니면 평소에 책을 읽으면서 이거 진짜 신기하다 맞춤법, 이 정도로만 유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분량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내용을 어느 정도 정해주면 좋겠다. 그리고 글씨 쓰기도 사실은 글씨 쓰는 활동이 별로 없어요 요즘에는. 그래서 일기 쓰기만큼은 좀 글씨 쓰기에 신경을 쓰게 하고 싶어요. 그래서 글씨를 정말 잘 썼을 때 칭찬을 많이 해주는 정도로 하면서 유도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글씨 쓰기로 아이랑 관계를 악화시킬 필요는 없습니다. 하지만 좀 잘 쓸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는 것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글쓰기 전용 문제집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냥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. 사실 일기쓰기랑 독서록이랑 교내에서 글쓰기 대회하는 거 이 세 가지만 충실히 해도 글쓰기 연습 정말 충분히 되고요. 그 다음에 어떤 분이 초등학교 2학년 올라가는데 일기의 제목을 정하고 쓰라고 하는데 괜찮은가요? 주제 잡기를 힘들어 한다면요, 정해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하루는 엄마가 정하면 하루는 아이가 정하고 이렇게 좀 돌아가면서 하면 좋겠죠. 그 다음에 또 댓글을 달아주신 것 중에 이 좋은 팁들을 엄마가 나눠주신 분들이 계시는데요. 이제 어릴 때부터 일단 아이가 멋진 표현을 했을 때 그걸 녹음을 해주셨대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아이랑 같이 이제 글을 쓰기도 하고 뭐 듣기도 하고 그러셨나 봐요. 그러다 보면 아이가 흥미를 더 느꼈다, 흥미를 느낄 것 같죠. 그리고 어떤 분은 이제 글쓰기를 너무 싫어해가지고 8세 남아였는데 아이한테 코난이나 셜록 홈즈를 아이가 좋아하더래요. 그래서 네가 탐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건 일지처럼 써봐 좀 <laughs> 이렇게 했더니 잘 썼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이게 지금 뭐 순간적이다. 근데 이걸 아마 자꾸 하다 보면은 더 좋아질 겁니다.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, 아이의 일기 모으는 거 하고 계시죠? 저도 보면은 요게 이제 제 4학년 때 일기인데요. 1학년 때부터 6학년 때까지 요 묶음들이 다 있어요. 그래서 매년마다 매년 말에 저희 어머니께서 다 모아가지고 같이 묶어가지고 만들었는데요. 저희 반 친구들한테도 조선 왕조 실록처럼 너희도 이서윤 실록을 만드는 거다 라고 이제 일기 쓰기를 항상 강조를 합니다. 그래서 지금도 정말 컸는데 이 안에 이 일기들을 보면은 어찌나 웃기고 재밌는지, 예, 그래서 우리 아이의 실록을 이렇게 매년 묶어가지고 만들어 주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이렇게 좀 길게 <laughs> 말씀을 드렸는데요. 다음에는 또 글쓰기에 관한 영상들을 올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그 자료들은요, 댓글로 메일 주소를 달아주세요. 그러면 그 메일 주소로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자료에는 더 자세히, 더 구체적으로 그 게임 학습지랑 두 번째 미션 종이, 그다음에 감정사전 종이, 그리고 주제 목록 종이, 어떤 다양한 형식의 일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메일 주소 달아주세요. 네, 그러면 저에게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컨텐츠를 만들어 나가는 힘이 됩니다. 네, 초등 부모님들의 고민이 해결되는 그날까지 이서윤의 초등생활 처방전은 계속됩니다. 안녕히 계세요.